사랑받기 위해 꼭 무언가를 이루어야 할까요? 더 착해지고 더 성공하고 더 완벽해야 사랑받을 수 있다고 믿으며 우린 스스로를 자꾸만 밀어붙입니다. 하지만 잊지 마세요. 지금의 나, 부족한 이 모습 그대로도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요. 채근담은 이렇게 말합니다. 하늘은 모든 것에 시절과 균형을 주고 사람은 스스로 그 자리를 지켜야 한다. 지금의 나는 내 삶을 버텨낸 흔적이고 이겨낸 상처이고 버리지 못한 마음입니다. 상처 입고도 여전히 다정함을 잃지 않으려는 당신, 그 자체로 참 고귀하고 따뜻해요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어딘가 어설퍼도 괜찮아요. 지금의 당신, 그 모습으로도 충분히 아름답습니다. 당신은 오늘도 누군가의 위로가 되고 당신 스스로에게 가장 큰 위로